네, 안녕하세요. 입지의 비밀입니다. 오늘은 기존과는 조금 다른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예전부터 한번 해보고자 머릿속에만 있던 것인데 이번에 시험 삼아 진행해보고 여러분들 반응이 괜찮으면 계속 진행해보겠습니다. 바로 내 집 마련 입지 분석입니다. 대구 내에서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은데 어느 입지가 좋을지 문의를 남겨주시면 제가 사연들을 보고 다른 분들과 함께 공유하면 좋겠다는 내용은 영상으로 남겨볼까 합니다. 비슷한 상황에 놓여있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의 방식은 입지의 비밀 네이버 카페 입지 문의란에 남겨주시고요. 내용과 상황은 구체적일수록 좋습니다. 어느 동을 원하는지, 아니면 어느 구를 원하는지, 얼마대의 아파트인지, 어떤 주거 환경을 원하는지, 직장은 어디쯤인지, 자녀는 몇 살인지 등 말이죠. 오늘 영상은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신 사연입니다. 형님으로 시작하니 뭔가 동생처럼 챙겨주고 싶은 마음이 납니다. 신혼부부 대출로 3억대 아파트 찾고 있고 미용실 부부라고 하네요. 미용실 할 만한 곳도 같이 문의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은 더 간절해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답변 드리기에는 범위가 너무 넓어서 조금 더 상세하게 남겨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3억 중후반에 동구 쪽으로 보고 계신다고 말씀하시네요. 그리고 미용실도 계속 문의를 주셨는데 제가 미용 쪽의 전문가는 아니니 지역 입지나 인구 상황 등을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동구에서 3억대 아파트로 갈 수 있는 지역을 찾아야겠죠. 네이버에서 네이버 부동산을 켭니다. 위의 항목들에서 아파트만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거래 방식은 매매, 가격대는 3억에서 4억 눌러주시면 됩니다. 2억에서 3억으로 설정하시면 2억 몇천짜리가 나오니 유의하시고요. 크기는 따로 말씀을 안 해주셨는데 국민평수 30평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동구가 면적이 엄청 넓습니다. 대구공항과 그 뒤쪽 팔공산 자락까지 이어지기 때문이죠. 제가 늘 영상이나 댓글에서 최대한 도심 쪽으로 보시라 말씀드립니다. 그럼 광활한 동구 중에서도 금호강 남쪽, 강남 쪽으로 보셔야겠죠. 금호강 남쪽을 보면 크게 신암동, 신천동, 효목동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는 시내 쪽과 가깝고 동대구역과 연계가 좋은 신암동이나 신천동을 좋게 보고 있습니다. 신암동은 파티마 병원을 기점으로 남쪽은 동구 대장인 이안 센트럴 D와 동대구 화성 파크드림, 그리고 북쪽으로는 신암 뉴타운이 형성될 예정이죠.
신천동은 MBC 네거리를 중심으로 위쪽에 디어엘로, 백합맨션 재건축 등이 있고 아래로는 바로 수성구죠. MBC 부지에 고급 주복이 예정되어 있고 그리고 엑스코선도 들어오게 되면 지금과는 또 다른 입지가 되겠죠. MBC 네거리 쪽은 분양 아파트는 너무 비싸고 3억대는 빌라 수준의 아파트밖에 없어 추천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파티마 병원 삼거리 쪽으로 봐야겠죠. 파티마 병원 아래쪽에 이안과 화성은 이미 7, 8억 수준이기 때문에 좀 어려울 것 같고 신암 뉴타운 쪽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암 뉴타운은 신암공원과 파티마 병원 인근으로 형성되는 지역으로 현재는 낙후되어 있는 주택들이지만 세대수도 많고 인기 좋은 브랜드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모두 입주 후에는 신주거타운으로 탈바꿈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 주자인 동대구 에일린의 뜰이 올해 10월에 입주 예정이며 해링턴, 해모로 등이 분양되었고 나머지는 분양 예정입니다. 동대구 에일린의 뜰이 가격 대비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만 5억 선이라 예산이 맞지 않네요. 그래서 바로 밑에 단지인 신암 뜨란채 아파트를 추천드립니다. 신암 뜨란채를 클릭해보면 상단에 상세 정보가 나오죠. 828세대의 연식은 2005년식 16년차 아파트입니다. 그래도 30평대가 3억 9천에 나와 있으니 절충해서 들어가거나 아니면 급매를 기다려 볼 수도 있겠죠. 주변 신축 아파트들이 입주를 할 때마다 주거 인프라는 더욱 좋아질 것으로 보이며 시세 또한 어느 정도 키 맞추기를 하겠죠. 그리고 아파트 바로 옆에 엑스코선이 정차할 예정이기 때문에 역세권 효과까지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엑스코선의 경우 아직 정차역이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현재로서는 평화시장 부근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뜨란채로 시작해서 2, 3년 후에 비과세 요건을 충족 후 더 좋은 아파트들로 점차 갈아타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용실 상가 부분을 말씀하셨는데 미용실 규모나 컨셉, 타겟층 등의 상세 상황을 모르니 전반적인 인근 수요와 유동인구에 초점을 맞춰 설명드리겠습니다. 뜨란채 남쪽 평화시장 쪽 대로변은 도로가에서 임대료나 매입 비용이 조금 비쌀 것 같은데 그것만큼 유동인구는 많은 편은 아니죠. 닭똥집으로 유명한 평화시장이 있어 저녁에는 조금 활기가 있는 편이긴 합니다. 이쪽보다는 곧 에일린의 뜰이 입주해서 양쪽으로 1500세대를 아우를 수 있는 이쪽 지역이 미용실을 하기에는 좀 더 안정적일 것 같습니다.
에일린의 뜰 남쪽으로 상가가 생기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쪽으로 알아보는 것도 괜찮겠네요. 그리고 카카오 맵에서 주변 탭 그리고 미용실을 클릭해보면 주변의 미용실 현황을 볼 수 있는데 이것도 참고해보면 좋겠죠. 또한 근처에 경북대학교가 있기 때문에 대학생들에게 입소문이 나면 찾아오기도 그렇게 멀지 않은 위치입니다. 그리고 추후에 다른 신암 뉴타운 아파트들이 들어서게 되면 에일린의 뜰 북쪽으로도 이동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추후 더 큰 배후 세대를 품을 수 있는 상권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구독자님의 내 집 마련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영상으로 제작해 보았고요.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상황이 비슷한 분들에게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 영상은 매수나 투자의 권유가 아니며 의사결정 시 참고용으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구독자분들도 문의를 남겨주실 분들은 아래 더보기 정보에 있는 네이버 카페 입지 문의란에 남겨주시고요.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는데 어디가 좋을지, 갈아타기를 하고 싶은데 어디가 좋을지 등의 질문은 좋지만 대출과 세금 관련 답변은 힘들 수 있습니다. 대출과 세금은 주택수와 소득, 재산 등을 온전하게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개인 전담 세무사나 대출 전문가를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고 시간을 아껴 드릴 수 있는 방법을 항상 생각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